GS25를 가지고 완전히 이 남자들이 그냥 분기탱천해갖고 다 일어난 거예요. 자, 여러분께서 GS25에서 왜 이 남자들이 난리를 냈을까? 근데 이 문제는 제가 왜 다루냐? 지금 우리가 이제 보면은요, 세대별로 갈라치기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젊은 세대는 이 기성세대에 대해서 꼰대라고 얘기를 하고, 이번에 뭐 나빌레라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젊은 세대들한테 공감을 줬던 건 뭐냐면, 거기에 이제 발레를 70 넘어갖고 배우는 박인하 씨가 지금 너무 젊은 세대들 20대가 참 안 됐다. 나 너희들한테 참 미안하게 생각한다. 뭐 이런 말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윤여정 씨 같은 경우는 꼰대스럽지 않은 거. 아, 뭐 왜 예를 들자면은, 아니 아들이 누구하고 결혼하든지 그걸 왜 간섭을 해야 되느냐. 내가 싫어하는 여자하고 결혼할 게 뻔하긴 하지만 모든 어머니한테 며느리가 마음에 들기는 참 힘든 거죠. 근데 마음에 들고 아주 아끼는 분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참 대단한 거죠. 저도 사실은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그 애한테 하는 말이, 그냥 결혼했다고 전화만 해. 내지는 그냥 그 우리 남남처럼 지내고 가끔 엄마 보러 밖에서 이 너희 식구들 엄마가 밥 사줄게. 뭐 이런 정도로 저도 이제 이 라인을 정했는데, 지금 이 GS25 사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남자 하면 20대 남자들, 문재인에게 완전히 등을 돌린 계층이죠. 그래서 어저께 진중권하고 그 다음에 이준석하고 채널A에서 막 싸웠는데, 제가 보기엔 토론이 아니라 둘이 싸웠어요. 근데 페미니즘이 지난번 4월 7일 선거에서 영향을 줬다 안 줬다를 갖고도 많이 막 싸운 것 같아요. 저는 영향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페미니즘에. 지금의 문재인 정권의 이 페미 정책, 친페미 정책이요. 그리고 저는요, 요즘에 그 페미니스트들이 저희 세대의 페미니스트하고는 너무나 다른 거예요. 우리 때는 이 약자로서 여성들의 외침, 그 다음에 여성과 남성의 차이는 있다. 그렇지만은 차별은 둬서는 안 된다. 그리고 남성을 증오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요, 막 남성을 증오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남성에 대한 혐오. 와, 그래서 남자들이 오히려 뭐라고 할까요? 굉장한 열패감, 또 나는 왜 이렇게 거꾸로 역차별을 받느냐? 그리고 내가 무슨 죄를 저질렀다고 내가 맨날 한남충이란 말을 들어야 되느냐? 이런 게 이 남자들의 정서고요. 이 여자들은 어떠냐? 20대 여자들은 과격한 페미니스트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대학교 때 슐라미스 파이어스톤이라는 아주 과격한 이 여성 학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 여성 학자가 뭐라고 하냐면 남자들도 애를 낳아야 된다. 그래서 흉부 이쪽에 이 가슴뼈 있는데 약간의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일종의 자궁을 만들어 갖고 남자들도 애를 낳자. 막 이런 이제 주장까지도 할 정도로 어떤 여성들의 그 신체 또는 여성과 남성의 차이 이것도 넘어서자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렇지만 슐라미스 파이어스톤의 얘기는 지금 뭐 누가 그런 얘기를 했어? 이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이 페미니즘도 저는 기본적으로 볼 때는 큰 둘레의 그 휴머니즘 여기에 한 부분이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의 페미니즘은 굉장히 극렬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를 보면은요 여러분 굉장히 재밌어요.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바로 이제 캠핑 가자 이러면서 GS25에서 만든 이 캠페인의 포스터예요. 자, 이 포스터에 보면은 손가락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손가락이 이른바 메갈, 이 극렬 페미, 이 메갈의 상징입니다. 그런데다가 여기에 이제 그 소시지를 이 메갈이 이렇게 딱 집는 것처럼 된 거예요. 그리고 이 메갈의 상징이죠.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은 emotional camping must have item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감성 캠핑에 말하자면은 꼭 가져가야 할 게 이 소시지다. 뭐 우리가 볼 때는 아니 뭐가 어때서 뭐 가서 소시지 구워 먹을 수도 있지 이런 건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분명히 의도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손 모양은 전형적으로 메갈들이 한국의 남성들을 폄훼할 때 쓰는 말하자면은 그런 이제 시그널이에요. 그리고 이 소시지는 제가 이 낯뜨겁지만은 보통 남성들의 이제 주요 부분을 상징할 때 우리가 얘기하는 뭐 연극이라든가 뭐 영화에서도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시그널을 삼기도 하죠. 자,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게 뭐 5년 전, 10년 전에 이게 나왔다라면 아무 문제가 없었겠죠. 지금 우리나라에서요, 출생률이 뭐 0.62선 이 정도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부동산 문제, 경제 문제 이것도 있지만 이 극렬 페미니즘에 대해서 이 문재인 정권이 이용을 하고 더 갈라치기를 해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들, 20대 남자들이 너무너무 부글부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GS25에서 터진 거예요. 이 포스터에서. 어떻게 GS25 같은 데서도 대놓고 한국 남자를 폄훼하는 그 손가락과 이 소시지와 이런 걸 놓고서 포스터를 만들 수가 있느냐. 굉장한 혐오감을 느낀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은요.
이게 반대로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성을 희롱하는 여러 가지 이 포스터가 났다고 하면은 여러분 너무너무 아마도 뒤집어졌을 거예요. 문재인이 담화하고 난리를 쳤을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자면은요. 지금 박나래 사건도 있는데 저도 이걸 한번 다뤄볼까 하다가 아이 뭘 이러면서 이제 다루질 않았는데 박나래가 유튜브에서 한 이거를 제가 보고 저는 기절을 할 뻔했어요. 이거는 엄청난 남성들에 대한 성희롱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저렴하고 값싸고 아주 저열하고 천박합니다. 근데 박나래가 계속해서 텔레비전에 공중파에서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자기 목포집에 가서 막 눈물을 쏟으면서 그 할아버지가 한 번 실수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기네끼리 울고서 끝내는 거예요. 글쎄 제가 보기에는 박나래가 만약에 박나래가 아니고요. 신동엽이었으면 어떻게 될까요? 신동엽이 인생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20대 남자들, 이 남자들이 겪고 있는 상실감, 그 열패감, 그 다음에 불공정함, 이거는 저는 이번 GS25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비등점을 향해서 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 눈물알라님께서 네, 스포츠 네, 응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샹그릴라 멤버님께서 휘발유에다가 빈센조 라이터 불을 던진 거죠. 맞습니다. 네. 자, 김도환님께서도요. 네, hi 그러면서 성원해 주셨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요. 네, 우리 소셜님께서 빈센조 크크크 실로암님께서 페미에 올라타서 진짜 윤미향 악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뿌티첼님께서 반남성주의, 반여성주의로 흘러가는 요즘 한국 사회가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페미 반페미를 떠나서 자기 능력에 따라서 대접하는 그런 공정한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샹그릴라님께서는요. 네, 박나라보다 더하다 이러셨습니다. 글쎄 제가 보기에는 이 GS25 그리고 다른 데서 막 지금 이 대책회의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대 남자는 물론이고 다 남성들이 GS25에 가갖고 나는 안 사겠다. 그래서 GS25 불매운동까지 벌어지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각자의 성은 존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하자면은 여성의 성도 존중돼야 되고 남성의 성도 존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